오늘 아침을 이렇게 문을 엽니다. 어떻게 저렇게 제루진 저기를 줬냐. 크리스마스 추리를 걷어내고 가짜꽃을 다 걸어놨네. 뭐 화살표?
잘해놨다. 재밌다. 그러면 이제 또 여기 화살표.
여기 보고 <laughs> 후진한다.
아, 고생 많았다.
너무 잘했어.
완전 유명하다.
진짜 최악의 식당이야. 최악의 식당. 여기는 그러면은 내일 또 만나요.
그래도 커피도 이렇게 티팟에 갖다 주니까 기분이 좋은데 이런 것들이 너무 호텔 같긴 해.
이런 게 좋아.
그치? 응, 기분이 좋아.
안녕하십니까, 곰돌파파입니다. 오늘 아침을 이렇게 문을 엽니다. 지금 저희가 앉아 있는 데는 여기 콜마르에 오시면 완전히 포토 스팟, 여기 그냥 쁘띠 베니스라고 하는 강가에 앉아서 지금 조식을 먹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아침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겁고 활기차고 재밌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침에 이렇게 오늘 그 영상을 올렸잖아. 우리 아들 라시트포 인디고 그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구독자님들이 여러 댓글을 남겨주셔서 지금 아침 먹으면서 재밌게 우리도 읽고 쓰셨던 분들이 또 써주시고 해서 항상 너무 감사하고 기억되는 분들이 있잖아.
고맙고,
아, 이분은 분당 사시는구나.
그치.
아, 그리고 이분은 뭐 결혼 전에 직장생활 분당에서 하셨대.
분당에서,
그러면 오, 그러셨구나. 막 이런 우리도 항상 알아가는, 우리가 우리 생활을 뭐 사적인 생활은 아직 많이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여행하면서 그래도 우리 생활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우리도 이렇게 늘 써주시는 구독자님 지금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치. 너무 고마워.
구독자님들이 우리도 궁금하잖아, 솔직히. 그렇지만 또 일일이 뭐 어디 사세요? 막 이렇게 물어볼 수 없는데 이렇게 또 알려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본인들 이렇게 또 소개해 주시고 그래서 이러면은 더 친근감이 있지.
그치. 그렇다고 또 어떤 댓글은 기억하는데 어떤 댓글은 사실은 연결을 못할 때도 있어요.
또 기억에 남고.
근데 그렇더라도 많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그래도 또 이렇게 항상 남겨주시는 구독자님들을 저희가 다 기억하고 저희 둘도 이렇게 식사하면서 구독자분들 얘기 하고 있어요.
항상, 그리고 항상 큰 힘이 되고 있고. 오늘 조식도 잘 먹었고,
어떻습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기대 많이 하고 온 호텔이에요. 룸은 비록 볼 거 없었으나
여기가 요렇게 보면,
너무 예뻐요.
우리 항상 보는 이게 반대쪽입니다. 쁘띠 프랑스. 저기 다리 위에서 보면 요렇게 보이는 요 view.
저는 여기 있습니다. <laughs>
진짜 예뻐.
겨울엔 얼마나 예쁘겠어? 겨울 알자스 언젠가 다시 한번 올 수 있기를 바라며 이제 더 뜨거워지기 전에 산책.
우리 저쪽으로 가자. 여기 쁘띠 프랑스로
그래, 그러자, 그러자. 산책하러 고고고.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밥 먹었던데 여기가 쁘띠 프랑스잖아. 어? 우리가 조식 먹은데 저기.
보인다, 식당.
아니, 이 옆에 것도 우리 호텔이야?
그런 거 같아. 똑같잖아, 차양이. 그치? 같은 차양인데. 그러면 저 옆을 주지 말고 앞쪽을 주지.
그러니까 이렇게도 호텔이 많은데 어떻게 저렇게 제루진 저기를 줬냐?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이렇게 많은데.
좀 아쉽지?
아쉽.
그래, 오히려 꼭 저쪽 view 아니고 이쪽 쁘띠 프랑스 쪽 view를 줬으면 너무 낭만적이었을 텐데 아쉽다.
응. 그치. 우리가 콜마르에 대한 추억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스트라스부르는 어떨까? 어?
좋겠지.
알자스의 최고봉 스트라스부르.
그래도 겨울이 더 예쁠 것 같아. 스트라스부르도.
그치. 거기는 더 상업적이었으니까.
거기는 너무너무 예쁘잖아. 스트라스부르는 겨울 장식이 훨씬 겨울이 예쁘지 않을까?
그렇지. 여름에는 크리스마스 장식 대신 이렇게 그냥 자물쇠로 그냥 쫙 장식이 다 돼 있네.
어디를 가든 이렇게 사랑의 자물쇠가 다 있는 것 같아. 어느 나라를 가든.
와, 이게 프랑스 그 뽕네프 다리인가?
응. 응.
아, 뽕네프 다리 아니고 어디에 이거 덜어놓는 다리 있지.
이거 있었어.
열쇠가 생각보다 되게 무겁대.
맞아.
그래서 어느 정도 되면 그거 다 걷는데 알지? 얘기 들어봤지?
그래, 그래. 나 들어봤어.
이 무게 때문에 견딜 수가 없대 또.
수가 없겠지. 헉, 이게 시장이네, 여보. 문 열었나?
아니?
아직 안 열었어?
10시부터 연다 그랬던 것 같아.
아, 지금 우리 몇 시인데? 9시?
9시.
아, 주말은 10시부터 2시까지인가 봐. 그지?
생각보다 엄청 천천히 오네.
그래야 마을 풍경을 제대로 즐기지. 응? 천천히 다녀야. 8유로네.
어디 가도 곳곳 마을, 알자스 마을 마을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름에는 운행하네, 이렇게.
겨울에도 했었나?
겨울은 없었어. 그리고 겨울엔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로 가면 메종 피스테르 나오잖아.
응. 아, 근데 호텔하고 이렇게 가까웠어?
와. 그런가 보네.
응.
그때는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오다 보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바로 여기네.
응.
근데 신기한 건 크리스마스 추리를 걷어내고 가짜 꽃을 다 걸어놨네.
<laughs>
어?
여기 나왔네. 여기네. <laughs> 다시 왔습니다.
나 그때 몰랐는데 여기도 벽을 그렸네.
그러네. 벽을 그렸어.
사람도 없고 따뜻하니까 자세하게 보게 되긴 된다.
그러니까.
어? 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지 몰랐어.
여행에서 이렇게 온도도 참 중요해, 그지? 이 화살표를 따라가면 이곳에 올 수 있다.
이거야? 이거야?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거야?
메종 피스테르에 올 수 있다. 이걸 따라가면.
그런 거 같은데?
그지?
이게 그러면 이것 따라서 가면 저기서부터 이렇게 화살표가 돼 있어.
여기도 있고, 여기. 이게 랜드마크긴 하지. 그지?
이거만 쫓아다니면 그러면 이거 끝나면 또 어디 있을까?
콜마르에. 응. 그러니까.
저게 아까 7번이라고 써 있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랜드마크를 이거 보면 다 쫓아갈 수 있는 건가 본데?
그런가 봐.
여기도 화살표 돼 있잖아. 여기 꺾으라고.
그러니까.
지금 또 요거 따라서 오다 보니까 요 집,
어디?
요거 지금 두 개, 요거랑 요거, 어?
응.
요게 콜마르에서 가장 오래된 주택이라는데? 이게 아돌프의 집이래.
응.
아돌프.
신기하다. 또 화살표 따라가 보자.
이 화살, 그러니까
8번까지밖에 없나? 화살표.
뭐 화살표? 가봐.
여기 있다. 이거라는데? 이 건물인데?
이 건물. 오.
다 있네.
여기가 법원이고 의회였대 옛날에.
아, 법원이고 의회.
여기 조그만.
아.
여기 바닥에 또 있어.
따라가 보자. 이거 화살표를 따라갑니다.
되게 많은데? 가자.
가봅시다.
이러다가 뭐야, 서울까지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장태식 생가를 찾아서? 어?
아, 화살표 이쪽으로 꼬부라졌다?
<laughs> 어? 꺾이는데. 아, 저거 시장.
아, 시장.
여기 있잖아.
<gasps> 그러네.
시장.
시장으로 가라. 되게 잘 해놨다. 재밌다.
시장 가서 이렇게 가면 절로 내려가면 뿌띠 프랑스지.
음. 어, 그렇지.
여기가 오늘은 일요일은 10시부터 한다고 하는데 여기가 쿠베르 시장.
음.
콜마르에 있는.
뿌띠 베니스랑 엄청 가까이 있습니다.
그치. 아니 근데 사실 따지자 보면 다 가까이 있어.
<laughs> 어디 보자. 이제 막 오픈했어.
그냥 여기 신식 시장이네 그냥. 생각보다 느낌은
바르셀로나 시장보다는 느낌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그지?
바르셀로나가 또 시장은 또 잘 특화됐네.
더 예쁘네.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이 정도네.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전통 재래시장 같은 느낌은 아니네. 어? 뭐 요런 것도 깔끔하고 좋은데 그냥 요런 느낌은 어?
일단 더워. 일단 더워.
그러네. 일단 덥네.
일단 많이 덥고, 그냥 일단 뭐 그렇게 볼 거는 풍성하진 않은 것 같아.
많이 덥네. 패스. 네.
갑시다. 다시 화살표를 따라서 이렇게 오래된 골목골목 걷는 느낌이 콜마르는 예쁜 것 같아.
그렇지. 여기는 진짜 저기 바르셀로나랑은 완전 다르게 바닥 돌 색깔이 이런 색은 아니었거든.
음, 음,
일반 우리가 아는 대리석 색깔 같은 거였는데 여기는 핑크빛이 돌잖아, 바닥이.
음, 음, 음,
그치? 그리고 체코 가면은 어두울 거야. 좀 까만색이지 않을까.
음.
진짜 색깔 특이해.
이쪽으로 가면 뿌띠 베니스라는, 어?
맞아. 뿌띠 베니스. 여기가 26번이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화살표가 친절하게 돼 있는 거.
뿌띠 베니스가. 어? 그러니까 이거를 따라서 어디든 가다 보면 그 주변에 이렇게 랜드마크가 있는 것 같아.
어,
그치?
잘 해놨어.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난 뿌띠 베니스 하면 딱 요 광경인데, 그치?
어,
물론 이건 압도적이지. 그치?
진짜 압도적이야.
물 때문에.
어, 그렇지. 물 때문에 정말 압도적인 view지.
그런데 여기에 그 다음에 랜드마크는 이거였어. 이 건물.
음.
요렇게 요쪽에서 이 집이 또 랜드마크네. 와, 이 앞에도 예쁘네. 여기는 완전 크리스마스인데 아직
이 언니들 사진 열심히 찍어. 아까 만났잖아, 호텔 앞에서.
<laughs> 아, 알아. 호텔 앞에서.
이거 봐봐. 이게 우물인가 봐.
이거 먹어도 돼?
근데 식수도 되는 건가 봐.
먹자, 먹자. 응, 어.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laughs>
<laughs> 돌리는 게 신기한데? 오.
되게 시원해. 근데 철분 맛이 많이 나네.
<laughs> 배 아픈 거 아니야?
쇠 맛이 많이 나.
물에서? 배 아프면 어떡해?
아니, 제 쇠를 만져서 쇠 만지고 손으로 퍼먹어서 그런가 보다.
아, <laughs> 과일 도시락 싸온 거야?
네.
<laughs> 다 말랑거리지. 오늘 아침 거는 딱딱해.
다른 데 있어.
엘리제를 위하여.
후진한다.
나는 세라가 생각나, 세라.
나는 후진밖에 생각 안 나.
그죠? 왜?
자동차 후진. 띠리리리리리리리.
아, 진짜요?
몰라?
아, 나는 이거 들으면 소공녀 세라 만화 내가 진짜 좋아했던 만화거든?
그래?
응.
나는 자동차 후진 소리밖에 생각 안 나.
난, 난 왜 그게 생각나지?
우리 옛날에 자동차 후진할 때 후진한다고 사람들 조심하라고 저런 소리 났었어.
응, 응. 어, 이 노래였어? 알자스네따 다 이게 그거다.
메종 피스테르.
어, 아, <laughs> 어.
와, 색깔이 <laughs> 너무한데. 아무리 메종 피스테르래지만 피난다, 피나. <laughs> 피나.
<laughs> 어디 메종 피스테로 마지막으로 보고 갈까?
메종 피스테르.
어,
아, 근데 쨍한 거보다 추워가지고 좀 그 느낌이 얘가 좀 더 운치 있지.
음, 음, 운치 있네. 음, 음,
그치. 내가 두 개 그냥 고를게.
어, 어.
응.
두 개 골라요, 뭐가.
응. Thank you.
Thank you.
와.
피곤해?
어.
어저께 편집하느라고 늦게 자가지고 그렇지.
와.
어때?
파리 크루아상이 훨씬 맛있어.
어, 진짜요?
너무.
아, 타르트, 딸기 타르트가?
이 밑에 이게 게임이 안 되는데?
음,
우리가 뭐 파리 크라상을 즐겨 먹진 않지만 계절별로 나오는 딸기 타르트랑 무화과 타르트가 있는데 그거는 진짜 이 타르트의 시트가 물론 딸기면 딸기, 무화과도 실하지만 이 시트가 진짜 맛있어.
맞아. 진짜. 무화과 타르트 꼭 드셔보세요. 적극 추천합니다.
네. 여기는 이게 구글에 맛있다고 나와 있는데,
그래도 나는 이 피스타치오 쿠키는 맛있는 것 같아. 내 마음에 쏙 드는데?
그래?
근데 이거는 파리 크라상을 더 추천해.
파리 크루아상한테 좀 배워야 되겠다.
<laughs>
파리 애들이 좀 배워야 되겠다.
우리는 이제 이거 먹고
그리고 진짜 이제 이거 먹고 저기 슈투트가르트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몸이 거의 체력장한 몸이 돼버렸어. 큰일 났어.
운전 어떻게 저거?
3시간 반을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피곤해도 눈 뜨고 <laughs> 조심해서 운전해서 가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러고 슈투트가르트에서 뵙겠습니다.
이쑤시개로?
<laughs> 슈투트가르트에서 뵐게요.
아, 고생 많았다.
왜 어디로 들어가야 돼?
그러게. 저기다. 저 앞에.
우리가 며칠째 빵만 먹다 보니 아주 그냥 속이 조금 니글니글해져가지고 중국집 가서 중국 요리로 뱃속을 싹 한번 누르려고 하는데 이렇게 험한 길을 가야 되네. 어?
뭐 이렇게 언덕을 넘어?
그러니까 미쳤다.
<laughs> 운동되네, 운동돼.
어?
즐거운 마음으로 갑시다.
우와.
여기는 사천 음식집이래. 매콤하니 맛있을 것 같아. 가보자, 부지런히.
슈투트가르트가 언덕들이 많고 산기슭이 많다며 아까.
아, 맞아. 어디서 읽었는데 그렇대. 그럼 샌프란? <laughs> 언덕이 많은 샌프란?
와, 진짜 많다. 꼭대기 올라오니까 아주
집들이 럭셔리해.
집 정도가 아니라 성인데 성? 와,
성걸.
저 성이야 성.
너무 힘들다.
어?
가까운 줄 알았는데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다 내려갈 때 할줄 몰랐지.
와, 저 터널 통과해서 가야 돼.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아니면 엄청 돌아가는 길인가 봐.
<laughs>
너무 작지?
완전 미니야.
<laughs>
아닌데?
햄버거 옆집.
돈 다 더.
설마 설마 열렸다. 짜자잔 열렸다. 이 집이다.
4천이라고 썼네. 4천.
사천. 그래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깔끔하네. 어? 맛있기만 하면 되네.
맛있기만 하면 돼.
우리가 마드리드에서 먹었던 중국 음식점은 진짜 맛있었거든? 근데 오늘은 고생해서 찾아왔잖아.
근데 여기 너무 뭐 에어컨 하나도 없고 너무 더워.
덥긴 하다. 주문한 거 다 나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불기 전에 한번 요거 먼저 먹어봐야 돼.
어떨까? 기름기가 근데 이렇게 많지?
더러운 보람이 있습니까?
사천 음식인데 왜 안 맵지? 그리고 좀 느끼해. 기름이 막 이렇게 둥둥 떴잖아.
그래?
기름기에 하나도 매운맛이 없고 이것도 냄새나고 어떡하지? 맛이
이거는 냄새가 너무 나.
진짜 별로다, 그지? 슬프다.
와, 더워. 진짜 최악의 식당이야, 최악의 식당.
아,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와, 여기 별점 5점에서 빵점.
와, 이렇게 먹고 53.70유로 나왔네. 가격도 정말 만만치 않고 음식은 더 맛없었어, 그지? 나 이렇게 맛없는 식당은 또 처음이네.
진짜 최악이야, 최악.
최악의 식당이었다. 유럽 와서, 그지? 사천식당 여기였습니다.
4천 반짜요, 저거? 4천 반점이야?
<laughs>
완전히 최악의 식당. 여기는 니 가자.
가자. 다시 이제 걸어서 갑시다.
진짜 집 예쁘다.
응.
우리도 이런 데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오늘 아주 그냥 기분 좋게 중국 음식 먹고 하루 마무리하려다가 기분 확 잡쳤어. 그래도 그것 또한 추억이고 기억에 남는 거라 생각하고 독일에서 마지막 일정, 내일은 또 슈투트가르트 또 우리 곰들맘이 매칭앤 아울렛 가보고 싶어 하니까 거기 들렸다가 뮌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내일 또 만나요. 조금 아쉬웠네. 우리가 고프로만 스타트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테르미니.
어디? 아, 로마.
그치?
안녕. 너무
<laughs>
진짜 멋지구나.
진짜 멋있다.
어?
진짜.
이번 기회에 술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laughs> 갑시다.